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운곡면 출신 명희진 파안 장학문화재단 이사장이 이동진료버스 한 대를 기증했습니다. 버스는 10개 읍면을 돌며 전문의 진료 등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게 됩니다. 청양군이 각 마을을 돌며 마을 봉사의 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마을을 찾아 건강진료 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청남면 인양리가 2022년도 농어촌 생활여건 개조사업 공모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공모에 선정되면 주택 정비 등 25억 원 규모의 사업이 추진됩니다. 청양군이 6월까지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받습니다. 7월에서 12월분 세액의 10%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청양군 운곡면 출신의 기업인 명희진 파안장학문화재단 이사장이 이동진료버스 한 대를 기증했습니다. 명 이사장의 고향사랑은 예전부터 유명했는데요. 10개 읍면 마을 구석구석을 다니는 이동진료버스로 청양 지역 의료 환경이 보다 더 개선될 전망입니다. 보건의료원이나 병원에 직접 가지 않고도 간단한 검진을 받을 수 있는 이동진료버스입니다. 찾아가는 의료원 이동진료버스는 앞으로 10개 읍면을 순회하며 전문의 진료 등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시내까지 거리가 멀거나 거동이 불편해 의료기관 방문이 어려웠던 어르신들에게 안성맞춤으로 주민들의 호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동 진료버스는 청양군 운곡면 효제리 출신 명희진 파안장학문화재단 이사장이 기증한 겁니다. 명 이사장은 열악한 의료환경 개선을 위해 앞서 5억 원 상당의 의료장비를 보건의료원에 기증한 바 있습니다. 이 밖에 고향 인재 육성 장학금과 암검진 의료장비 후원 등 지역을 위한 나눔 봉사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 출향 인사인 명희진 회장님께서 찾아가는 의료원 이동 진료버스를 기증해 주셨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앞으로 이 이동 검진버스는 의료원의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또 사회복지사, 또 일반 시민 중에 봉사자들 중심으로 해서 운영될 것입니다. 마을 곳곳을 누비면서 정말 거동이 불편하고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의 손과 발이 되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한때 국가 암검진이 불가했던 전국 3개 지자체 중 하나로 꼽혔던 청양군. 고향을 위하는 출향인사의 따뜻한 마음과 지자체의 공공의료정책이 더해져 의료 환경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청양군 목면 대평 1리 마을 봉사의 날이 열렸습니다. 대평 1리 마을회관에서 진행된 이번 행사에는 주민 등 모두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1997년 시작돼 올해로 24년째 계속되고 있는 마을 봉사의 날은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마을을 찾아가 건강진료와 농기계 수리, 임의용 봉사 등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군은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마을 봉사의 날을 진행했습니다. 2022년도 농어촌 생활여건 개조사업 대상지로 청남면 인양리를 선정한 청양군이 본격적인 공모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 사업은 생활 기반을 확충하고 주거 환경 개선 등을 통해 주민 삶의 질을 높이는 사업입니다. 군은 이날 주민 설명회를 시작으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는 한편 기초조사를 통해 필요 사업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최종 사업 대상지로 선정되면 슬레이트 지붕 개선 등 25억 원 규모의 사업이 추진됩니다. 청양군이 6월까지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받습니다. 자동차세 연납을 신청하지 못한 주민이 오는 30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면 하반기 세액의 10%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연납은 군청 재무과나 각 읍면 사무소를 통해 전화로 신청하면 됩니다. 연납 자동차세는 고지서로 내거나 신용카드, 가상계좌 등으로 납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